감사합니다. 아, The Legacy의 마지막 장은 정말 오늘 있었던 이 모든 순간들이 다 기록이 되었을 텐데 진짜 아름다운 추억으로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모두가 이렇게 행복한 표정으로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이 노래를 같이 즐겨주시고 이 결말을 마치 기다렸다는 것처럼 다들 행복해 주셔서 저희 또한 노래 부르면서 너무 행복했던 결말의 For Life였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The Legacy, The Origin이 남기는 마지막 메시지는 인류의 연대, 그리고 이것으로 다시 재건되고 역사는 반복된다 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The Legacy의 마침표를 찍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책에 기록되는 내용은 또 다음 빈 페이지가 있겠죠.
아, 그렇죠.
그래서 그 페이지에 저희의 또 포레스텔라만의 유산을 하나씩 기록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또 저희 숙별분들과의 연대, 우리만의 추억들, 그리고 어제의 공연도 기록이 돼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오늘도 당연히 기록될 것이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저희 정규 앨범 발매 때까지 쭉 우리의 역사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또 한 번 저희가 도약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좀 저희가 기대가 됩니다. 빨리 저희가 만든 작품을 좀 들려드리고 싶은데 이게 시간이 참 더디게 가네요.
이게 정말 좋은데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들려드리지도 못하고 이게 정말 앨범이 너무 좋거든요.
<laughs>
근데 저희도 들으면서 이야, 잘 나왔는데 라고 생각도 가끔씩 하잖아요.
예.
뭐 매일은 아니지만.
이거 굉장히 위험한 발언입니다.
아, 정말 그래서 제가 말하지만 가끔씩. 예.
맞아요.
예.
근데 자, 어제 저희가 그래도 선공개를 했죠.
네, 맞습니다. 어제 낮에 이제 대구 콘서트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음원 발매는 내일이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넬라노떼라는 곡을 선사해 드렸습니다.
자, 이 Still Here라는 곡이 저희가 먼저 첫 번째 선공개를 해서 서울에서 이 오리진에 기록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장에 이제 오늘 Nella Notte라는 곡을 기록을 할 거고요.
네.
근데 저는 참 세 번째 장에 기록될 게 너무 기대가 돼요.
아니, 벌써 아니 두 번째까지 기록도 되기도 전에 지금 세 번째 걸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저희는 한 10페이지 지금
가 있잖아요.
기록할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할 게 있는데 그러니까 빨리 책장 넘기고 싶은 거죠. 네.
무려 5년 만에 정규 앨범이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세 번째 장에 기록될 저희의 유산이
정말.
타이틀보다 저희 팀 내부에서는 최애지 않을까.
아, 최애입니다.
듣자마자 와 했던.
네. 정말 저는 애정합니다.
저희는 좋았어요.
네.
저희는 좋았는데
좋았습니다. 저희는 좋았습니다.
네.
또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으나.
근데 저희가 막귀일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마침 저희가 대구 오기 전날에 녹음을 마쳤기 때문에 굉장히 홀가분한 마음으로 지금 무대에 서 있죠.
전날 거의 새벽까지 녹음 4시까지, 4시 이제 5시까지 게이트 오픈했죠.
네네네, 맞아요.
예.
이렇게 이 The Origin 그리고 저희 포레스텔라의 음악이 하나씩 하나씩 기록될 때마다 참 많은 뿌듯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죽을 때까지 계속 기록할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황금성이 아닌 돌성을 쌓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도굴당하지 않는, 남에게 시샘받지 않는 탄탄한 돌성을 지어보자고 저희가 다짐을 하면서 앨범을 만들었는데 이제 일단 대구에서는 Nella Notte를 한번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Nella Notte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처음 팬텀싱어를 나갔을 때 경연곡으로 했던 곡이 하나 있고요. 1집에도 수록되었던 Dell'amore non si sa라는 곡이 있었습니다. 이 곡을 작곡해 주신 분은 이태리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리고 안드레아 보첼리도 이분께 곡을 받으러 가는 그런 산드리라는 작곡가분이신데요. 이분께 저희가 신곡을 받았습니다. 직접 데모로 피아노랑 노래를 쳐주시면서 정말 나이가 꽤 많으시거든요. 근데 정말 그 엄청난 그 알 수 없는 감정이 담긴 발성으로 노래를 해주셨는데 들으면서도 마음이 뭉클했던 그런 노래 Nella Notte 들려드리면서 오늘 The Legacy의 챕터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맞아요.
대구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나도 따뜻했습니다. Nella Notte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포레스텔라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